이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 안에서 이렇게 사역을 할 때 바울의 그 사도권을 인정을 하지 않는, 바울의 사도됨을 비판하는 그런 자들 앞에 사도 바울 자신이 사도로서 자격을 갖추고 있다. 그것을 이렇게 변호하는, 변명하는, 강변하는 그런 내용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1절에 보면 내가 자유인이 아니냐, 내가 바로 사도가 아니냐, 내가 예수님을 만나본 사람이다. 2절에 다른 사람들에게는 내가 사도가 아닐지라도 너희에게는 사도니 나의 사도됨을 주 안에서 인친 것이 바로 너희다. 바울이 자신의 사도권을 그렇게 강력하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4절에 가서 보면 우리가 먹고 마실 권리가 없겠느냐. 이 제사 음식을 먹는 것 가지고 이제 고린도 교회에 갈등이 있었잖아요. 또 보면 5절에 우리가 다른 사도들과 주의 형제들과 게바와 같이 믿음의 자매된 아내를 데리고 다닐 권리가 없겠느냐. 베드로는 부인이 있었잖아요. 게바, 베드로는. 그런데 사도 바울은 장가를 가지 않았잖아요. 그런 걸 가지고 자꾸 이제 바울을 비판하는 거예요. 다른 사도는 결혼을 했는데 너 왜 장가를 안 가냐? 다른 사람은 그렇게 했는데 너는 왜 그러냐? 이 사도 바울이 다른 사도들과 비교해서 똑같이 하지 않는 것을 약점으로 보고 바울을 지금 공격하는 겁니다. 6절에 어찌 나와 바나바만 일하지 않을 권리가 없겠느냐. 바울은 자신이 사도로서 누릴 권리, 이 사례를 받을, 주의 일을 하고 사례를 받을 권리가 있다. 이것을 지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당시 로마 시대에는 이 그리스 로마 사회에서는 거리를 떠돌아다니면서 이렇게 가르치는, 유랑하는 그런 선생들이 있었습니다. 학생들을 모으고 그들을 가르치고 그들에게 수업료를 받아서 생계를 이어가는 그런 선생님들이 있었는데, 그런 선생님들이 학생들에게 돈을 받아서 생계를 이어가지 못하면 이거는 실력이 없는 선생으로 그렇게 치부를 했기 때문에 바울은 이렇게 자비량을 했잖아요. 텐트를 만들어서 팔고 바울은 이렇게 돈을 안 받았기 때문에 이걸 오히려 바울의 약점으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십자가의 그 복음이 변질될까 싶어가지고 교인들에게 재정 지원을 받지 않았는데 이것을 가지고 교인들이 바울을 오해를 하고 오히려 바울을 무시하고 비방하는 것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바울은 9절에 보면 모세 율법에 곡식을 밟아 떠는 소에게 망을 씌우지 말라 기록하였으니, 내가 일을 하고 돈을 받고 하는 건 당연하다는 거예요. 그걸 아주 권리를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12절에 가서 보면 다른 이들도 너에게 이런 권리를 가졌거든 하물며 우리일까 보냐. 아주 바울이 자신이 검증된 그런 사도임을 변화를 하고 있는 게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바울이 계속 우리가 어떻게 할 권리가 없겠느냐 그런 이렇게 질문을 계속 던지면서 이 고린도 교회 교인들이 다른 사도들, 베드로, 게바, 또 이게 바나바, 다른 사도들하고 다른 사도들을 기준으로 삼아서 바울이 그렇게 하지 않는 것을 결점으로 하고 바울을 지금 비난을 하니까 바울은 뭐 생계를 위해 가지고 그렇게 사례를 받는 사람이 아니고 자기가 직접 텐트를 만들어 팔면서 자비량으로 주의를 했는데 이것을 오히려 오해를 하고 바울을 지금 비난할 때, 바울은 전체적으로 오늘 말씀의 내용이 내가 권리를 내가 당연히 받아야 될 걸 챙겨서 권리를 주장하는 삶이 아니고 나는 복음을 위해서 때로는 종이 되고 때로는 내가 복음을 위해서만 오로지 헌신한 사람이지 자기 권리를 주장한 사람이 아니다. 여러분, 이 시대는 뭐 인권이다, 모든 게 기본권이다, 모든 게 좀 권리를 주장하는 세상이 됐잖아요. 그런데 자신의 권리를 주장하기보다 오히려 복음을 위해서 자신을 희생하고 수고를 아끼지 않는 그것이 오히려 성도다운 모습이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천당에서 다리 꼬고 앉아가지고 천사들 시켜가지고 이렇게 일을 하지 않은 거예요. 예수님이 직접 하늘 영광을 포기하시고 낮고 천한 사람이 되셔서 이 땅에 내려오셔서 제자들을 시키지 않고 당신이 십자가를 지고 당신이 희생하시고 당신이 손해를 보시고 예수님께서 십자가상에서 그가 맞음으로 그가 죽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게 되었도다, 이렇게 된 거잖아요. 예수님의 방법은 이렇게 한 거예요. 사도 바울의 방법은 그렇게 한 거예요. 권리를 주장하지 않아요. 여기에서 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오히려 바울을 자꾸 비난을 하고 사도권을 도전을 하니까 나는 자유인이고 나는 사도고 나는 내가 주님 앞에서 마땅한 권리가 있지만 바울이 장가를 안 간 거, 혼자 살아도 자기는 좋다는 거예요. 복음 전하는데 더 자유롭다는 거예요. 마누라 눈치 안 보고 더 잘한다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은사를 따라서 결혼을 해도 좋고 혼자 살아도 좋고. 바울은 굉장히 이 신학적인 키워드가 바울에게 핵심이 자유라니까요. 이사야 선지자는 하나님의 거룩하심, 호세아 선지자는 하나님의 공의, 정의, 호세아 선지자는 하나님 사랑, 아모스 선지자가 공의. 사도 바울은 한마디로 바울이 가지고 있는 건 자유라는 거예요. 사방으로 우겨 쌓여도 자유하고, 감옥에 갇혀도 자유하고, 혼자 살아도 자유하고, 성도들과 아름다운 바울과 바나바, 디모데와 실라와 동역을 해도 자유로웠던 사람, 새털처럼 자유로웠던, 가장 자유를 누린 사람. 이 자유라는 게 매인 데서, 병든 데서, 묶인 데서, 갇힌 데서, 아픈 데서 자유한 걸 말하거든요. 자유한다는 것은 꼭 뭐 민주 자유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 모든 갇힌 데, 병든 데, 눌린 데, 아픈 데, 그런 지옥 같은 데서 자유로운 복음을 말하는 거예요. 새털처럼 자유롭게 살아간 사람이 바울인데, 여기서 고린도 교회 안에서는 바울의 사도권을 도전하니까 내가 사도가 아니냐, 내가 예수님 직접 본 사람이 아니냐, 내가 자유인이 아니냐 이러면서 오늘 말씀에 자기의 사도권을 변호를 하면서, 그러나 사도 바울은 권리를 위해서 권리를 주장하면서 살아간 사람이 아니고 항상 자기가 직접 일을 해서 자비량해서 텐트를 만들어서 팔고 그 비용을 가지고 성도들에게 부담을 주지 않고 선교하고 했던 사람이 바울이잖아요.
이 바울의 편지 같은 거 보면 내가 너희를 보기를 원한다. 내가 너희에게 가기를 원하는데 내가 같으면 그냥 덜렁 가면 될 낀데 그렇게 하지 않고 하나님이 모든 여건을 허락해 주시고 길을 열어주시고 모든 분위기를 이렇게 만들어 줄 때까지 기다리는 거예요. 억지로 민폐를 지키면서 그렇게 하지 않는 거예요. 남들에게 부담을 주지 않는 그런 사도 바울의 모습. 사도 바울이 감옥에 있을 때, 야, 이것들아, 연판장 좀 돌려가지고 서명 좀 해서 탄원서 좀 보내라. 돈 좀 걷어가지고 변호사 센 거 좀 갖다 붙여라. 사식 좀 맛있는 거 좀 사서 들여보내라. 날 좀 석방되도록 운동 좀 해라. 이런 게 한 구절도 없습니다. 자기 자신을 위해서 자기 자신의 권리를 주장하는 건 일도 없잖아요. 늘 그리스도를 섬기고 성도들을 돌보고 복음 전하는 데만, 복음에만 관심을 가졌던 사도 바울인데, 이 고린도교회 교인들은 그 바울을 다른 사도들과 비교해서 오히려 비난을 하고 있는 그런 지경에, 나는 권리를 당연히 있지만은 권리를 주장하기보다도 스스로 자발적으로 수고하고 일부러 장가도 가지 않고 일부러 더 어려운 지역에 이방 땅으로 예루살렘으로 간다. 환난과 핍박이 기다리도 나는 간다. 까딱없다. 이 사도행전 제일 마지막 장에 가보면 담대하게 거침없이 이렇게 나오면 도무지 기가 안 죽고 누가 뭐라고 해도 떨지도 말고 쫄지도 말고 담대하게 거침없이 나가는, 스스로 희생을 하고 수고하는 모습을 보여준 이거이 오히려 사도다운, 성도다운 크리스찬의 아름다운 모습입니다. 오늘 이 코로나 시대에도 그렇습니다. 자발적으로 해야 됩니다. 얼마나 어렵습니까? 너무 확진자들이 많이 나오고 너무나 힘든 시대입니다. 경제적으로 너무나 힘들고 병들어 고통당하는 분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이 어려운 때에 주여 힘을 주옵시고, 주여 감당케 하여 주옵시고, 주여 새롭게 하여 주옵시고, 내가 어떤 권리를 주장하기보다도 하나님 내게 주시는 새 힘을 얻고 얻어서 이 시대를 사명을 감당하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자비로우신 주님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또 주말 토요일 아침을 맞이하여 새벽을 깨우고 달려나와서 또 영상으로 함양성전으로 드림성전으로 달려와서 기도하며 말씀 붙들고, 나도 하나님 앞에 당당한 권리가 있지만 더 엎드려서 섬기며 받들며 사랑하며 존경하며 나아가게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또 주말을 잘 마무리하고 복된 주의 날을 예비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나라의 민족을 불쌍히 여겨 주셔서 정치, 경제, 외교, 국방, 교육, 문화적으로 안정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북녘에 있는 동포들도 불쌍히 여겨 주옵시고 특별히 지도자들에게 긍휼을 베풀어 주셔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백성들을 두려워하고 백성들을 사랑하는 경천애인의 마음을 주시옵소서. 병들어 고통당하는 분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고쳐 주시옵소서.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손길로 어루만져 주시옵소서. 주님의 보혈의 손길로 어루만져 주옵시고 주의 음성을 들려 주시옵소서. 천사를 보내어 주시옵소서. 주님의 손길로 주님 치료하는 광선을 발하여 주심으로 저들이 고통 중에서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소성케 하여 주시옵소서. 일어나 빛을 발하는 자들 되게 해 주시고 주의 일을 감당케 하여 주시옵소서. 복중에 있는 아이들에게서부터 병상에 누워 계신 어르신들까지, 가정을 떠나 군문에 해상에 멀리 나가 있는 모든 믿음의 권속들을 주님 오늘 또 은총의 날개 아래에 거느려 주시옵소서. 복음 들고 세계 선교 감당하는 우리 선교사님들, 오늘 또 복음을 전하는 주의 종들에게 주여 힘을 주시옵소서. 새벽을 깨우며 주님께 부르짖는 주의 자녀들 두 손 들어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고, 사도 바울을 일마다 때마다 그러했듯이 저들에게도 일마다 때마다 함께해 주옵시며 주여 피할 길을 열어 주시옵고 주여 필요한 것으로 은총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와 존귀와 찬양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우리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